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. 알뜰마켓 칠칠칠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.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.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안전한 소통을 위한 완벽한 선택. BF 무전기 이 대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설 현장, 레저 활동 어디든 강력한 성능과 다기능으로 쾌적한 그룹 통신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모토로라 G 육십삼 무전기 육 대. 튼튼한 내구성과 선명한 통화 품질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건설 현장, 어디든 든든한 통신 파트너가 되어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업무 효율을 높이는 모토로라 무전기 일 플러스 일 특별가. 초소형, 디지털 방식으로 선명한 통화 품질을 제공합니다. 건설 현장, 매장, 식당 등 다양한 곳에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작고 가벼운 모토로라 무전기 일 플러스 일 특별 할인. 업무 효율을 높여줄 디지털 워키토키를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건설 현장, 매장, 식당 어디든 오케이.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. 일 위입니다. 건설 현장 소통, 이젠 문제없어요. 모토로라 TALKABOUT T42 무전기 빨강 이 대 세트로 더욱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 선명한 통화 품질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현장의 안전과 편의